왜요? 무슨 일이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겠지 뭐. 시간도 없는데. 아, 그냥 하자. 아유, 로블, 저쪽으로 좀 잡아봐.
네.
자, 됐어?
네.
올린다.
네.
낡은 슬링만 교체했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사고. 중량물 취급 작업에 사용되는 슬링으로 인한 사망 위험도는 전체 산업의 사망 위험도 대비 5배 이상 높은 6%에 달합니다. 벨트 슬링을 이용한 중량물 취급 작업 시에는 다음과 같은 안전수칙을 지켜 작업해야 합니다. 작업 전 미리 벨트 슬링을 점검하여 손상되었을 경우 즉시 폐기합니다. 손상된 벨트 슬링은 안전 사용 하중을 견디지 못하고 절단되어 매달린 화물이 떨어지는 원인을 제공합니다. 날카로운 화물에 슬링이 닿을 경우 보호대를 사용해야 합니다. 화물과의 마찰에 의해 벨트 슬링이 손상되어 강도가 저하되면서 벨트 슬링이 절단될 수 있습니다. 화물의 무게중심을 고려하여 줄걸이를 하고 권상합니다. 화물이 균형에 맞게 매달리는지 확인을 한 후에 권상 작업을 합니다. 줄걸이를 한 이후 화물의 권상 전 화물이 낙하할 수 있는 반경 내 근로자 출입을 금합니다. 조금의 불편함 때문에 생명을 건 선택을 해서는 안 됩니다.